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입니다. 시편 6편입니다. 시편 6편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6편 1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튼튼한 신체, 가장 튼튼한 곳, 사람의 몸 중에서 가장 튼튼한 곳을 말하라 그러면 100이면 100 똑같이 말하는 답이 있다고 합니다. 어디냐면 뼈라고 합니다. 뼈. 사람 신체 중에 가장 부러지지 않고 단단한 곳이 뼈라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생각하는데 우리도 상식적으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하나가 더 있습니다. 뼈가 가장 단단하고 부서지지 않고 부러지지 않는 가장 튼튼한 것처럼 사람의 몸의 그 뼈 안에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항상 탄탄하게 있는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사람의 감정이라고 합니다. 신기하죠? 히브리 사람들은 되게 동양적인 그런 감정들을 갖고 있는데 뼈가 부러지지 않는 것처럼 사람 안에 있는 그런 느낌들, 감정들은 절대 부러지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그 이스라엘 사람들의 생각을 반대로 하고 있는 상황이 다윗이란 사람에게 연출됐는데 이 사람이 뭐라고 말하냐면 자기 뼈가 떨리고 있대요.
뼈는 흔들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뿐만 아니고 우리의 삶에도 뼈가 떨리면 안 되는데 지금 다윗이 뼈가 떨리고 있어요. 그럼 뼈는 언제 떨려요? 우리의 뼈가 언제 떨리죠? 뼈가 떨린다라는 건 지금 이 시편 6편에 있는 다윗이 아마도 이건 신학자들의 추측인데 이 시를 병상의 기도시라고 제목이 붙어 있어요. 신학교에 가면. 그러니까 아픈 상황이라는 걸 보시면 되는데 2절에 보면 또 이 사람이 무슨 표현을 하냐면 자기가 수척했다라고 말해요. 수척한 건 뭐예요? 이렇게 못 먹고 연약해서 이렇게 바짝 마른 걸 수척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뼈도 마르고 수척했는데 2절 맨 끝에 보면 나를 고치소서라는 표현이 등장해요. 그래서 이 시편 6편은 질병 가운데 있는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도 몸이 아프셔서 질병을 놓고 기도할 텐데 오늘 본문에 이 뼈가 떨리고 수척한 모습들은 가장 객관적으로는 몸이 아픈 것도 있지만 우리 인생에는 내가 감당하기 절대 부러지지 않을 것처럼 흔들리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뼈들 그리고 내 상황들이 있는데 다윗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배울 수 있는 건 언제든지 뼈도 흔들릴 수 있고 언제든지 우리가 수척할 수 있다라는 걸 다윗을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무슨 말을 하냐면 자신이 얼마나 아팠으면 하나님 앞에 침상의 요가 다 적셔졌대요. 많이 울면서 기도했던 사람인 거예요. 아프면 눈물 나죠. 여러분 진짜 아프면요, 진짜 아프면 웁니다. 그러니까 진짜로 아픈 사람들은 몸이 진짜 아프면 눈물밖에 안 난다는 거 아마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 이렇게 치료받기 전에 내 몸에 어디가 아픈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몸이 아플 때 정말 눈물이 납니다. 이게 당연한 거예요. 몸이 아플 때 눈물이 나는데 어떻게 잘하냐고요? <laughs> 제가 경험을 많이 해봐서 아프면 눈물밖에 안 나는 거죠. 아프면 눈물밖에 안 나는데 다윗은 얼마나 울었는지 이불이 다 젖었대요. 도대체 얼마나 이불이 많이 흘렸을까요? 그러니까 이 본문은 되게 진짜로 이불을 적셨을 수도 있고요. 그만큼 많이 아팠다. 예, 그 말을 하는 어떤 시적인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다윗은 지금 많이 아픈 상황인데, 근데 다윗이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뼈도 흔들리고 수척하고 눈물로 요를 적시는 상황인데 하나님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을 하고 있냐면 여호와여 돌아오소서라는 말을 해요.
여호와여 나를 내게 돌아오소서라는 표현을 쓰고 있거든요. 이 돌아오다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슈브라는 말인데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누군가가 저랑 같이 있었단 말이죠. 근데 저랑 누구랑 같이 있었는데 그 누군가를 향해서 돌아오세요라는 말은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자, 이제 학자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다윗이 지금 이렇게 하나님이 정말로 떠난 상황일 수도 있고, 또 한편에서는 너무너무 힘들다 보니까 하나님이 떠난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떠난 것처럼, 안 보이는 것처럼, 사라진 것처럼 느껴지니까 여호와여 내게 돌아오소서라는 말을 해요. 그런데 여기 본문에 이 돌아오다라는 말이 슈브라는 말은요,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 끌려갔을 때 그 사람들이 다시 그 가나안 땅, 이스라엘 백성 유다 땅으로 다시 돌아올 때 그 복귀하다, 회복하다 할 때 쓰는 말이 본문에 지금 다윗이 돌아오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여러분 성경에 4절에 있죠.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소서라는 말에 등장하거든요. 4절에 여호와여 돌아와, 이 돌아오다는 말이 포로에서 돌아올 때 썼던 말이에요. 그러면 이 슈브라는 말은 매우 중요한 개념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올 때는 이스라엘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복귀예요. 오로지 하나님이 하셔야만 포로에서 귀환할 수 있는 것이 이 슈브라는 말이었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어떤 고백을 하고 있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돌아오는 것이 곧 회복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게 오늘 성경의 딱 핵심이에요. 아, 하나님이 돌아오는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오는 것이 회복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때로는 연약한 것들이 많이 있어서 우리가 회복되기를 우리가 나 회복되기를 바래, 영적으로도 회복되길 바라고 뭐 관계적으로도 회복되길 바래, 이런 말들을 우리가 많이 하는데요. 성경이 말하는 회복의 가장 출발은요, 나에게 있지 않아요. 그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슈브라는 말은 이 회복이라는 말은 인간이 해낼 수 있는 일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듯이 이스라엘 백성이 못하는 일이 회복이에요. 여러분 여쭤볼게요. 내가 구원받고 회복됐죠. 내가 예수님 하나님과 화목한 이 회복되는 영적인 회복을 내가 경험했는데요. 거기에는요, 죄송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의 노력은 하나도 없어요. 그냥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회복이라는 것은 내가 노력하고 애쓰고 준비해서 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생 안으로 리턴, 다시 오시면, 돌아오시면, 내 쪽으로 향해 주시면 그것이 회복이에요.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건 다른 말로 바꾸면 하나님이 내 인생을 향해 있었던 거예요. 다시요. 내가 구원받고 내가 회복됐다라는 건요, 하나님이 내 쪽으로 시선이 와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나에게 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때 회복이 일어나요. 다윗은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믿음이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다윗의 믿음은 자신의 이 뼈가 떨리는 상황들, 수척한 상황들, 눈물로 침상이 다 젖는 이 상황을 회복하는 방법은 하나님이 내 인생 안으로 가까이 오셔야 하는 걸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 회복되길 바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뭐 예전에 내가 가지고 있던 신앙의 모습들, 건강의 모습들, 뭐 경제의 모습들을 내가 회복하길 바란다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기도 제목을 받으면 회복하길 바랍니다라는 제목 많이 쓰세요, 여러분들이. 근데 여러분, 회복은요, 우리가 이루어낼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준비한 것대로 우리가 노력하고 애쓴 것만큼 하나님 회복을 만약에 주신다면 여러분 진즉에 회복하셨어야 돼요. 왠지 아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20년, 30년 동안 얼마나 많은 기도를 하셨어요? 얼마나 많은 예배를 드리고 얼마나 많은 헌신과 봉사와 수고를 하셨어요. 근데 여전히 나는 20대 때도 회복한다는 기도 제목을 냈는데 50이 되고 60이 되고 70이 돼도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회복이라는 말은, 슈브라는 말은 하나님이 인생 안으로 향해 주셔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 뭔가 회복을 바라세요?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 가정을 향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마음과 눈이 우리 가정을 향해 있기를 원합니다. 라는 기도를 하시면 돼요. 다윗은 지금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또 하나를 더 덧붙여요. 자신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주의 사랑으로라는 표현을 써요. 여러분 4절 보세요. 오늘 6편 4절에 보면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해달래요. 자, 다윗이 지금 무슨 말을 하냐면 주의 사랑으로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속성이라는 걸 갖고 계세요. 하나님이 갖고 있는 속성은 아주 다양하고 많은데, 예를 들면 여러분이 잘 아신 것처럼 자비하신 하나님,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이런 말씀 들어보셨잖아요. 근데 지금 다윗이 주의 사랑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주의 사랑이라는 말은요, 헤세드라는 말이에요. 헤세드.
여러분, 룻기 성경에 보면 룻이라는 여인과 보아스라는 남자가 등장합니다. 근데 보아스가 밤에 있다가 보니 발치 아래 룻이 누워 있었거든요. 근데 보아스가 룻이라는 처음 본 그 여자에게 이런 말을 해요. 그동안 그 마을에서 룻에 대한 소문을 들었죠. 시어머니와 이렇게 함께 모압 땅에서 왔던 여인이라는 걸 소문을 들었는데 그 여인을 보고 보아스가 룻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에게 있었던 인애, 이게 헤세드, 오늘 다윗이 말한 사랑이에요. 사랑, 주의 사랑. 근데 룻기에서는 인애라고 번역이 됐어요. 내게 있는 인애가 지금보다 더 더 많아지길 바란다라는 축복을 해줘요. 아, 인애라는 말은, 헤세드라는 말은, 사랑이라는 말은요, 보아스와 룻의 관계를 딱 보시면 답이 나와요. 그게 뭐냐면 지금 인애를 입는다라는 거, 자비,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다라는 건 룻이 하는 게 아니라 보아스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인 거죠. 여러분, 다윗은요, 자신의 이 지금 뼈가 떨리고 수척하고 힘든 상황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다시 극복하고 다시 이렇게 일어나는 길은 주의 사랑이라고 지금 다윗이 고백을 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야 우리가 구원도 얻고 회복도 얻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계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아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거예요. 다윗은 한 가지를 분명히 알았어요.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 내가 이 상황에서 극복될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사랑밖에 없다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힘들면 힘들수록 정말로 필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거를 알고 있고 그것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 걸음 한 걸음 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시인이 되게 좀 특이한 이야기를 해요. 그게 뭐냐면 분명히 성경 전반에 초반에 보면 아파요. 분명히 아픈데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하냐면 이런 말을 합니다. 8절과 10절을 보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10절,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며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라는 말을 해요. 여기 본문에 이게 뭔가 안 맞는 것처럼 보이죠. 앞에는 분명히 아픈 사람인데 뒤에는 악인도 등장하고 원수도 등장해요.
어떻게 지금 이 성경을 이제 신학에서는 보고 있냐면, 아마도 다윗이라는 사람이 지금 아파 있는 이유가 원수나 악인들 때문에 아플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그 원수들과의 어떤 전쟁이나 다툼, 싸움 가운데 있었던 아픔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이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이 사람들, 이 악인들을 향해서 떠나가라, 물러가라라는 말을 해요. 자, 떠나가라, 물러가라는 말을 하는데 그 이유가 8절에 나와 있어요. 여러분 8절을 보시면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가라. 여호와께서 다윗의 울음소리를 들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매우 단순해 보이지만 매우 중요한 개념이 여기 들어있는데요. 우리가 여러분 원수가 있는데요. 자, 원수야 너 떠나가라, 물러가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담대함은 어떻게 생겨요? 우리 보통 사람은 하기 쉽지 않아요. 근데 다윗은 지금 원수를 향해서, 악인을 향해서 물러가라, 떠나가라라고 선포하고 선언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다예요. 하나님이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다라는 확신과 믿음 때문에 그들에게 물러가라, 떠나가라라고 지금 다윗이 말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매우 흥미로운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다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완료시제가 완료시상이라는 문법이 쓰이거든요. 이게 매우 어렵지만 쉽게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집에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자녀를 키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어느 날 자녀가 친구들을 데리고 왔어요. 방에 들어갔어요. 근데 엄마는 밖에 있었어요. 근데 방에 있었던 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 배고파. 자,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엄마 배고파 하니까 그냥 걔는 그 한마디밖에 안 한 거예요. 엄마 배고파. 지금 다윗이 울음소리처럼 엄마 배고파라는 소리만 엄마가 밖에서 들었어요. 그 다음부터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 엄마는 뭐 해줄까? 그 엄마는 그런 엄마가 아니었어요. 뭐 해줄까? 뭐 먹고 싶어? 아니에요. 그냥 엄마 배고파 소리 듣고 바로 엄마가 부엌으로 달려가서 음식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지금 다윗이 하나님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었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아들도 안 보이고 엄마도 안 보여요. 근데 아들의 소리만 들린 거예요. 배고파. 근데 엄마가 주방에 가서 음식 만들고 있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다윗의 울음소리를 들었다라는 건 그 듣는 순간부터 하나님은 이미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마치 부엌에 가서 뭐를 해줄 것도 없이 그냥 엄마가 뜻하는 대로 만들어 가시는 상황이 울음소리를 듣다예요. 그럼 이때 그 아이들 방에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뭐 만들어? 엄마가? <laughs> 이렇게 물어보죠. 뭐 먹을 거야? 우리 뭐 먹어? 몰라. 몰라. 그게 다윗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본당에 와서 기도하다 기도하다 막 우시죠. 여러분 막 울면서 기도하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는지 보이세요? 안 보여요. 마치 방 안에서 엄마가 어떤 음식을 만들고 있는지를 못 보는 아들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하나님이 다 알고 보고 듣고 계시지만 아들인 나는, 딸인 나는 하나님이 어떤 일을 준비하고 계시는지를 사실 전혀 몰라요. 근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다윗이 알려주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신다. 다윗은 그것을 분명히 알았던 사람이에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였어요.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듣고 있다. 이것은 여러분, 이거와는 관계없어요. 아, 눈물로 기도하면 응답이 온다라는 성경 본문이 아니에요. 오늘의 이 주제는 하나님이 듣고 있다라는 거예요. 방 안에 있는 아들이 엄마 배고파 했을 때 부엌에서 뭔가를 만들고 있는 엄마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이렇게 뼈가 떨립니다. 저 이렇게 수척합니다. 저 이렇게 어렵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울 때 하나님께서 어떤 행동들을, 어떤 일들을 하나님 스스로가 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울 일이 좀 있으세요? 울 일이 있으실 거예요. 어쩌면. 우리 삶에는 하나님께서 내 울음소리를 듣고 지금도 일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좀 기억을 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때로는 뼈가 떨리는 것처럼 어려운 상황들, 내가 수척한 상황들, 내가 정말 눈물로 누워서 있으면 눈물밖에 나지 않는 상황들, 그런데 그 상황이 만약에 원수나 악인들 때문에 내가 수척해 있다면, 어떤 누군가 때문에, 어떤 무엇 때문에 내가 뼈가 떨리고 수척하고 내가 눈물을 흘리고 있다면, 그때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했던 그 기도 소리를 마치 부엌에서 음식을 준비하는 엄마처럼 하나님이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안방에 있는, 자기 방에 있는 아들은 엄마가 뭐를 준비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때가 차면 엄마가 맛있는 걸 준비해서 아들 방으로 드리죠. 응답이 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일하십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서 안 우셔도 돼요. 억지로 울지 마세요. <laughs> 하나님이 울음의 기도를 듣고는 계시지만 여러분의 기도하는 소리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이렇게 수척하고 이렇게 떨리고 있습니다라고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듣고 준비하신 일들을 여러분 인생 가운데 펼쳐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나의 울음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 내 소리를 듣고 나는 도무지 하나님이 어떤 일을 내 인생 가운데 보여줄지 모르지만 부엌에서 뭔가를 준비하시는 엄마처럼 세심하게 당신의 아들, 딸을 위해서 준비하신 하나님을 오늘도 만나는 귀한 저녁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 소리를 듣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내가 기도할 때마다 내 소리를 듣고 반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어떤 것을 우리에게 응답하실지, 우리에게 어떤 것을 공급하실지를 알 수 없지만 분명히 자녀들의 음성에, 자녀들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듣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성도들을 이 시간에 기도할 때 그 소리를 들어주시고 그 소리에 맞게 필요를 따라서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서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맛있고 멋진 것으로 하나님 만드셔서 기도하는 백성들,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희망과 길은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지금의 상황들을 이겨낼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가장 먼저 그 어떤 상황이 와도 내 기도를 듣고 계신 하나님, 내 기도를 듣고 계셔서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오늘 이 금요 성령 집회 가운데 기도하고 있는, 기도할 성도들의 기도에 하나님 응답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지금 기도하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이미 다 완료된 것으로 우리에게 응답 주시고 무엇을 준비할까, 무엇을 만들어줄까를 다 이미 먼저 앞서서 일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음으로 만나보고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과 성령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비록 뼈가 딸리고 수척하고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상황이 원수 때문에, 악인 때문일 때도 우리의 울음의 기도 소리를 듣고 우리에겐 어떤 것이 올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하고 있다라는 믿음으로 나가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